골프를 사랑하는 육백만 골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프 패션 꿀팁 오늘의 엠씨 스타일리스트 이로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골프 여신이 되고 싶은 아나운서 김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세연 씨가 혹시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저희 골프 패션 꿀팁은 골프 패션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알기 쉽게 쏙쏙 정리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오늘도 그래서 제가 세연 씨께 전수를 해드릴 가지고 왔다 아닙니까?
아, 이건
세연님은 골프 치실 때 모자 많이 쓰세요?
사실 골프가 야외에서 장시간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모자는 사실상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그쵸. 그래서 그런지 골프 모자가 예쁜 디자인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약간 패션의 완성이라 그래야 되나?
진짜 많아요.
오늘은 골프 패션에서 빠질 수 없는 모자 스타일링법.
너무 기대되는데요?
음, 세상에나.
빨리 가볼까요?
Let's go. 첫 번째 골프 모자는 캡 모자예요. 익숙하죠?
음, 너무 익숙하죠? 이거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음. 그쵸. 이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는 베이지 캡, 여기는 볼 캡이에요.
음.
베이지 캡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흔히들 알고 계시는 야구 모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오. 음.
요거는 캐주얼한, 조금 더 깊이감이 얕은 볼 캡이에요.
음. 깊이감이 얕으면 조금 더 얼굴이 작은 분들이 쓰셔야 되겠네요.
아, 그쵸, 그쵸. 얼굴이 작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하고 얼굴이 내가 그래도 작은 편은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베이지 캡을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음.
왜냐면 깊이감이 깊어서 귀 바로 위에까지 덮어줘요. 그러면 이제 눈 쪽을 가려주면서 얼굴 자체가 이제 조금 작아 보이긴 하죠.
어. 그리고 볼캡이 챙이 좀 동그랗잖아요.
그쵸.
그래서 좀 각진 분들, 얼굴이 각진 분들이 써도 보완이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센스. 어, 진짜.
<laughs> 그럼 먼저 이 캐주얼 볼캡에 좀 어울린다는 스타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말 그대로 캐주얼하게 그냥 머리 싹 풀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세팅하지 않은 그런 웨이브, 지금 하신 것처럼 네, 요런 스타일링을 되게 많이 하세요.
음. 음, 이 정도. 그러면 베이지 캡은요?
베이지 캡은 깊이감이 깊잖아요?
네.
뒤쪽에 포니테일에서 딱 꺼내주는.
포니테일 제가 해볼까요, 그럼?
어, 너무 좋은데요?
짠! 포니테일 머리하고 왔어요.
어머, 너무 느낌이 다른데요?
<laughs> 어때요?
뭐예요, 이거 리본이 모자에 달린 거구나.
모자에 달린 건데 제 머리를 밑으로 뺨으로써 이 리본이 위에 얹어진 듯한 머리를.
음. 그러네요. 되게 머리끈을, 리본 머리끈을 쓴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네요.
맞아요.
저희 일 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해 트렌드가 되게 feminine한 골프웨어가 많이 나왔다고 전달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모자 역시 이렇게 리본이 달렸다던가 여성스러운 라인들도 되게 많이 보이고 있다는 점.
음.
이제 모자에 어울리는 스타일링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컬러 깔맞춤 해주는 센스. 하나 주의하셔야 될 점이 feminine한 옷을 입었을 때는 이런 볼 캡들은 피해 주셔라. feminine한 옷을 입었을 때는 선캡 모자나 리본 디테일이 있는 모자를 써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골프 모자는 선캡이에요. 선캡은 일반적으로 야외 스포츠를 즐기실 때 되게 많이 쓰시잖아요.
맞아요. 저도 집에 선캡이 엄청 많은데 골프장 갈 때마다 좀 옷에 맞춰서 골라서 가져가는 편이에요.
음. 선캡 유형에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basic 선캡이 있고요. 슬림 선캡, 하이컷 선캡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선캡이 다 선캡이 아니라 다 종류가 있었네요.
네, 기본적으로 거의 다 위층의 모양에 따라서 이름이 나눠져요.
음.
basic 선캡은 일반적으로 이름 그대로 그냥 베이직한 선캡이에요.
음.
많이 봐왔던 그런 선캡입니다. 근데 basic 선캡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들한테 다 잘 어울리는 건 아니에요. 어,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낮잖아요.
네.
그래서 머리가 통이 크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쓰시면 훨씬 더 도드라진다 그래야 되나?
음. 아.
그래서 위쪽을 조금 가려줄 수 있는 이런 하이컷 선캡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하이컷 얘기가 나왔으니까 조금만 더 요거 설명드리자면 생각보다 되게 높아요.
아, 이 베이직에 비해서 훨씬 높네요.
네, 그래서 하이컷 모자를 쓰실 때는 두상이 조금 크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위쪽으로 가려지기 때문에 위통수가 크신 분들이나 얼굴이 조금 길다 하시는 분들은 하이컷 선캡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음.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이런 슬림 선캡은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릴까요?
슬림 선캡은 전체적으로 얇아요. 운동하러 간다! 이런 느낌보다는 <laughs> 나 가서 인스타도 찍을 거야!
<laughs> 네.
이런 느낌이라서 리본 디테일도 이렇게 있거든요.
아.
물론 뭐 베이직에도 리본 디테일이 있긴 해요. 제 생각에서는 훨씬 더 패셔너블하지 않나 이렇게 보이시면. 음.
상대적으로 좀 더 슬림하니까 여성스러운 느낌을 준다.
그렇죠.
그러면 정말 쓰시는 분들께서 자신의 좀 두상이나 얼굴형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하고 나서 모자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런 선캡은 또 어떤 머리를 하면 좋을까요?
솔직히 무슨 머리를 해도 다 예뻐요. 근데 저희가 지금 모든 머리를 해볼 순 없잖아요. 한 가지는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는 세연 씨 다운 머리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제 필드 나갔을 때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다운 머리에 선캡을 매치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짠! 아, 확실히 다운 머리를 하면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드는데 제가 이렇게 혼자 닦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좀 드리자면 실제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여자 프로들이 그런 머리 스타일을 많이 해요.
음. 음.
이 포니테일을 한 다음에 그 머리를 작은 고무줄로 요렇게 요렇게 중간중간에 나눠주는 거 있죠.
아, 옹심이, 옹심이.
네! 약간 이렇게 볼륨을 주면 동글동글하게 머리가 예쁘게 내려오거든요.
어. 아, 꿀팁이다. 완전 꿀. 근데 지금 하이컷 선캡 쓰신 거잖아요.
맞아요.
확실히 얼굴이 정말 작아 보여요.
여기가 확실히 이렇게 넓어서
넓, 응. 만약에 이게 짧았으면 위쪽에 있는 머리가 끝까지 보이고 그래서 얼굴의 길이가 가늠이 되는데 하이컷을 써버리면 이제 막 어디서부터 내 머리게?
음. 음.
이러면서 이제 가려주는 거라 가지고 확실히 얼굴이 작아 보인다.
<laughs> 맞습니다. 네.
지금 베이직 선캡 쓰신 거죠?
네. 아, 분위기가 완전 또 다르죠.
지금 쓰신 선캡이 베이직 선캡인데 방금 쓰신 이제 하이컷 선캡보다 윗 머리가 훨씬 더 많이 보여요.
음. 제가 이 반묶음을 하고 느낀 점은 사실 혼자 여기 웨이브를 좀 넣을 수 있으면 훨씬 더 예쁘긴 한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럼 이쪽 귀 옆에 여기 쪽 볼륨만이라도 좀 채워주시면 훨씬 더 예쁘게 사진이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약간 이렇게 측면으로 셀카 찍을 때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트라이프 디테일이 들어간 리본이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훨씬 더 러블리한 느낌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착장 포인트를 설명해드리면 모자 컬러랑 의상 컬러랑 맞춰달라, 그 포인트가 센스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살짝 엣지 주고 아래쪽에 아주 쐐기를 박는 그런 컬러 포인트 디테일을 잘 맞춰주셨어요.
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bucket hat.
진짜 이거 전 처음 써보거든요.
어, 진짜요?
알고는 있었는데 제가 이걸 스윙할 때 살짝 날아갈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잘 안 써서, 근데 너무 편하고 이 정도면 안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 막상 써보니까.
음. 왜냐, 어, 왜냐면 골프웨어용으로 나와 있는 bucket hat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일반 bucket hat이랑 다르게 이렇게 줄일 수 있는 이런 게 있어서 지금 세연 씨도 뒤에 보면 만들어져 있거든요.
음. 어머. 음. 음.
그래서 날아갈 걱정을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
네네네. 음.
그리고 이렇게 기본 블랙 bucket hat이 아니라 하나, 둘, 셋, 짜란! <laughs> 완전 귀엽죠? 키 크신 분이랑 있으면 약간 귀여움도 어필할 수 있다. 근데 bucket hat은 챙이 눈까지 가려지다 보니까 턱 라인이 둥글거나 사각이신 분들, 각진 분들은 이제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조금 더 도드라져 보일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면 오히려 얼굴 폭이 좀 좁고 긴 얼굴형은 이걸 쓰면 시선이 분산돼서 더 보완이 되겠네요?
그렇죠. 확실히 가려지죠. 그리고 다음 bucket hat 설명드리면 이제 요거는 되게 특이하게 옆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우와.
그리고 요게 흐물흐물한 재질이라서 조금 더 여성스럽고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서 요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가 이렇게 만들었대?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뭐야, 이거는 진짜 골프 모자 같지 않다. 이거는 양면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이쪽은 조금 짧게, 이쪽은 조금 더 길게.
우와.
햇빛이 조금 세다 하는 날은 이제 길게.
음.
오늘은 아, 시야가 좀 탁 트였으면 좋겠다. 오늘 필드에 잘생긴 사람이 많네 할 때는 이제 짧은 걸로 시야를 넓혀서 멀리 멀리 볼 수 있게 이렇게.
<laughs>
바람 불면 날아갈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때는 라인으로 턱에다가 이제 딱 해주시고, 그리고 아, 모자 답답하다 할 때는 이렇게 뒤로 넘겨서 목에 걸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지금 그리고 제가 bucket hat을 머리 연출을 이렇게 풀어서 좀 구운 웨이브를 넣어봤어요.
네.
이렇게 해도 무난하고 또 예쁜 스타일링이 되지만 이게 높게 묶는 것보단 낮게 묶는 머리가 많다 보니까 bucket hat 할 때는 이렇게 양갈래로 내려서 묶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너무 귀엽죠? 음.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하시지만.
Bucket hat은 이제 볼 캡보다는 훨씬 스타일리시하고 선캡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이 들어서 뭔가 힙한 느낌도 있고 내가 좀 더 스타일리시한 필드룩을 완성하고 싶다.
음. 네.
bucket hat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bucket hat이랑 어울리는 골프웨어는 좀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확실히 뭔가 나 오늘 뽐냈다 하는 느낌에 깔맞춤 세게 들어가줘도 되고, 뭐 액세서리를 조금 더해준다던가 막 치렁치렁한 거 말고 이렇게 ear cuff 같은 거 있잖아요.
오, 음,
거슬리지 않는 정도의 딱 붙는 귀걸이라던가 막 이런 거 레이어드 해주셔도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원피스랑 같이 입으셨지만 맨투맨 약간 박시한 거 입으시고 오브 레깅스나 아니면 반바지, 진짜 힙함의 끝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그렇겠네요.
지금까지 다양한 골프 모자 종류와 그 모자에 어울리는 패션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사실 저는 지난번 트렌드 수업을 받고 난 이제 하산해도 된다 생각을 했었는데 모자 수업을 들으니까 다시 신세계를 본 느낌이에요.
음흠. 어, 앞으로 많이 남았어요.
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들 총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세연 학생 하산하도록.
보충 수업 없어요?
선생님 피곤해요.
아쉽지만 여기서 보내드려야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알게 된 내용만 해도 엄청나잖아요.
그럼요.
골프장 갈 때 여러분 훨씬 활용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실 겁니다.
네, 필드 나가시기 전에 꼭 저희 영상 복습 한번 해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맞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골프 여신 아나운서 김세연.
스타일리스트 이로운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